혼자 넓은 영화관에서 본 애니메이션 괴물의 아이 정말 좋았습니다. 9살 소년 렌은 부모의 상처를 안고 인간 세상과 괴물 세상 사이에서 길을 잃어요. 그러다 우연히 만난 괴물 쿠마테츠는 그를 제자로 삼고 큐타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함께 살아가기 시작하죠.
俺 と一緒に来るか？
서로 너무 달랐던 둘은 부딪히고 기대고 그리고 서로를 통해 성장해요. 아빠라면 혹은 상처를 가진 누군가라면 이 영화는 울컥 올라오는 여운을 줘요. 중반 이후 이야기는 속도를 붙이며 긴장감 있고 몰입감 최고였고요. 물론 결말이 완전히 마음에 드는 건 아니었어요. 특히 쿠마테츠가 치른 희생이 너무 크고 그가 렌 안으로 사라지는 그 순간이 저에게는 너무 애틋했거든요. 쿠마테츠에 대한 여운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하지만 판타지 플러스 액션 플러스 정서적 여운의 균형이 너무 좋고 비주얼과 세계관이 매력적이며 성장 스토리라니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애니로 제 점수는 4.5점입니다. 받은 포스터에 적힌 I can be strong with you라는 문구 덕분에 마지막까지 여운이 남는 영화로 강추.